안녕하세요. 리더십 전공자가 알려주는 관계의 법칙을 이야기합니다. 홍선영 TV의 홍선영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대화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말 잘하는 사람과 말 못하는 사람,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말에 요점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에 있습니다. 말에 요점이 있는 사람들의 말은 알아듣기가 쉽죠. 반대로 요점 없는 사람들의 말은 의도가 뭔지 생각해야 되고 해석도 듣는 사람 마음대로 달라요. 비즈니스에서 이러면 시간 낭비겠죠? 비즈니스 대화의 기본은 요점을 정확히 말한다입니다. 요점을 말하려면 요점을 알아야 하는데요. 무엇이 요점인지 모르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회사 건물에 균열이 생긴 것을 발견했습니다. 선배에게 회사 건물에 균열이 생긴 것을 알렸어요. 선배, 우리 회사 건물 1층에 금이 갔는데 되게 심각해 보여요. 그래? 그런데 뭐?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점을 찾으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봐야 돼요. 첫째, 내가 왜 이 말을 하는 거지? 두 번째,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야? 세 번째, 이 말을 듣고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기를 기대하는 거지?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회사 건물에 균열이 생겼어요. 놀랍죠? 라는 질문으로 서로 놀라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을 수도 있고요. 회사 건물에 균열이 생겼는데 뭔가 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조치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 방법에 대한 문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기대하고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대화의 내용이 전혀 달라지죠. 핵심을 이야기할 때는 그래서 3단계로 생각해서 내용을 정리합니다. 1단계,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라는 주장. 2단계, 그래서 뭐? 라는 반론을 제기하는 상대의 반응에 대한 준비. 3단계, 왜냐하면 이라는 반론에 답을 하는 대안을 생각하고 요점을 정리합니다. 물론 빠른 시간에 이 3단계가 정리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미팅을 앞두고 있거나 상사에게 보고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잠시라도 이 3단계 요점 정리를 해보고 대화를 시도하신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피드백을 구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요점 정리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